안녕하세요. 삼성증권 리서치센터 이경자입니다. 최근 한국 상장 리츠의 주가 퍼포먼스가 좋습니다. 2020년 코로나19 영향으로 배당에 대한 의구심이 있었지만 한국 리츠는 유일하게 약속했던 배당 가이던스를 모두 지켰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신뢰가 축적되었고 2021년 들어서는 배당 인상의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배당 인상 가능성이 높아진 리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람코에너지리츠입니다. 코람코에너지리츠는 187개 주유소를 담아 상장한 리츠입니다. 현대오일뱅크가 10년 마스터리스 계약으로 책임 임차를 하는 구조로 연평균 6%의 안정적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코람코에너지리츠는 주유소를 담았지만 주유소 리츠는 아닙니다. 바로 주유소가 입지한 부지의 장점을 활용한 토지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배당 인상의 가능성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최근에 187개 중 27개 주유소 부지 매각을 결정했습니다. 주유소는 이제 사양산업의 하나로서 도심 한복판에서는 보기 어려운 부동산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코람코에너지리츠는 향후 영업이 어려워지거나 주유소 외의 자산으로 활용되는 것이 낫다고 판단되는 주유소 매각을 결정했습니다. 리츠는 부동산 매각 시 매각 차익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 매각 차익은 해당 사업연도에 모두 주주에게 배당으로 분배해야 합니다. 27개 자산의 장부가는 1,800억 원이고 만약 15%의 매각 차익만 가정하더라도 6개월에 한 번 받는 배당금은 약 546원으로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기존에 예상되던 6개월치 배당금이 158원이라는 점에서 상당한 배당 인상이 이루어질 것이고 연평균 배당 수익률은 14%로 환산이 됩니다. 둘째, 다른 용도로 자산 컨버전입니다. 주유소 부지의 특징은 각 400평에서 900평에 불과한 대지 면적이지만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위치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곳은 주유소보다 리테일의 전시형 매장으로 사용한다면 상당히 활용도가 높아지겠지요. 미국 월마트의 click and collect 같은 경우는 온라인에서 고르고 오프라인에서 픽업하는 것으로 모든 상품을 다 진열하기보다 소비자가 온 오프라인을 넘나들면서 효율적 소비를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주유소 부지 역시 이러한 방식으로 활용될 잠재력이 풍부합니다. 코람코에너지리츠는 최근 3개 매장을 LG 베스트샵으로 용도 전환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주유소 영업보다는 LG 베스트샵 영업을 할 때에는 임대료가 기존 대비 20% 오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오른 임대료는 결국 주주 배당 인상 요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코람코에너지리츠의 기초자산의 특성은 토지가 든든히 하방을 받쳐준다는 점입니다. 전체 리츠 가치의 92%가 토지이고 8%가 건물이므로 일반적인 리츠가 겪는 감가상각비 부담이 매우 낮습니다.
또한 앞서 살펴본 매각이나 자산 컨버전으로 기초자산의 가치를 꾸준히 증대시킨다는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토지 가치는 어떤 흐름을 보였을까요? 지난 8년간 국내 토지 공시지가는 연평균 3% 이상씩 상승해 왔습니다. 수도권은 상승폭이 더 높았고 코람코에너지리츠는 주유소 중에서도 매각을 통해 지방 비중은 낮추고 매입을 통해 수도권 비중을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살펴봤듯 코람코에너지리츠는 다른 리츠와는 분명히 다른 특수한 형태의 리츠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리츠 유형은 리츠가 발달한 다른 나라에는 있을까요? 미국의 Safehold가 이와 유사한 리츠라고 볼 수 있습니다. Safehold는 토지 지상권을 리스해주는 토지 임대 리츠입니다. 토지를 건물주에게 임대해주므로 건물가치 훼손이나 감가상각비 부담이 없습니다. Safehold는 토지 임대료를 매년 인플레이션을 상회하는 수준으로 인상해 왔기 때문에 이 리츠는 인플레이션 방어가 가능하고 2020년 코로나19에도 임대료 회수율이 100%에 달하는 극도로 높은 안정성을 보여왔습니다. 따라서 Safehold 주가는 2020년 87%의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Safehold는 토지가치 상승과 함께 일반적인 우량 채권 대비해서도 훨씬 높은 연평균 수익률을 보여왔습니다. 한국 리츠는 벌써 14개로 다양한 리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담고 있는 기초자산의 속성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리츠가 얼마나 부지런히 리츠가 담은 기초자산을 개발하고 성능을 향상시킴으로써 주주 배당으로 귀속시켜 주느냐입니다. 코람코에너지리츠는 가장 적극적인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보여줌으로써 배당이 꾸준히 상승하는 리츠라고 판단됩니다. 네, 지금까지 상장 리츠 중에서 최근에 가장 배당 인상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코람코에너지리츠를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